응? 난 도끼파 number two. 넌 도광파 number three.
에이, 어떤 새끼가 넘버 쓰리래 내가.
제가 자연스럽게 찍을게요. 아, 원래 그게 들어있어요?
예, 있는데 저기 얇죠?
아, 아, 아.
하나 더 넣는 거지.
우와, 이래 생겼구나. 그거는 왜 빼는 거예요? 아, 전기 때문에.
어, 어, 그거 빼야지.
아, 아.
분리해.
일단 이거 뒷좌석에 놔둘게요. 이거 뭐지? 이래 요런 그 교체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어디서 배우셨어요?
이거요?
예.
이거 그건 제 차를 하도 많이 뜯어서.
아, 우리요 그 아, 그렇죠, 그렇죠.
이거 뭐 이런 건 학원에 있는 것도 아니고. 음.
우리 또 꼬바리님이 그거 아십니까? 전문가 아십니까?
이건 내가 푸는 게 아닌데 풀려 있더라.
아, 어, 그래요?
맞죠? 응. 내가 푸는 게 아니거든.
약간 극인가?
어, 내가 방금 푸는 게 아니거든, 이거는.
아,
이런 게 많아.
아, 테슬라 차에.
어, 어. 이거 이것도 봐라. 이것도 풀려 있다, 이거.
어, 왜 그렇지?
그냥 다 안 좋았어, 얘들이.
하다 말았나?
이런 게 엄청 많아.
아, 테슬라가.
응. 이거 얘들. 응.
뭔 뗐네, 뭔 뗐어.
나사 없는 것도 있, 있더라고. 나사 하나 없는 것도 있더라고.
아, 뭔데요? 사기 아닙니까, 사기?
테슬라, 테슬라잖아, 테슬라. 근데 하나 없다.
그게 무엇인가? <laughs>
아니, 없다고 해서 근데 성능상 문제가 있고 하는 거야.
아, 아, 아예 안쪽에 집어넣어 버리는 겁니까?
예, 예.
와. 야, 그럼 방음이 엄청 잘 되겠네요.
음, 진, 방지제를 붙여야 돼요, 안에.
확실하게. 어. 방진제. 어. 야, 이건 순서를 다 외우시겠네요.
이거, 이거요.
예. 그러니까 끼우는 대로 빼야 되니까. 아, 엄청나다 진짜. <laughs> 아예 자석입니까?
예. 여기 빠지면 이게, 이게 빠지거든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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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면은, 아, 다시 끼워.
예, 빰 빠지거든.
이게 딱 중요하네요.
예.
아, 하긴 워낙 많이 해보셔갖고 소리 들어갖고 다 아시겠네.
아니, 이게, 음, 거의 다 빠지거든요.
아, 아, 그게 방, 방진제요?
예. 방진제, 예, 진동 잡아주는 거.
아, 방진제. 이 방진제를 요다가 집어넣었습니다.
음, 음.
아, 뒤에 양면 테이프 같이 그래 되어 있는 겁니다.
예, 예.
어. 야, 롤러로 이제 열을 가하는 겁니까?
예. 예, 열을, 열을 해야 더 잘 붙거든요.
아, 녹, 아, 그, 녹, 녹듯이 해갖고.
녹, 녹는 것까지, 아니, 그렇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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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열이 있어야 더 잘 붙거든요.
아, 롤러로 갖고 이렇게 열을, 아, 이, 그, 요, 그, 먹고, 이제 이름이, 명칭이 생각 안 나네.
예.
그 드릴이라 해야 되나? 야가 열 되는 기능이 있는가 보네요.
이게, 이게 그지?
예, 예, 예. 처음 보네. 아, 예.
이거요. 열풍기.
예, 열 나오는 건 난 처음 보네.
뭐, 랩핑하고 할 때도 쓰- 쓰고,
아, 이야. 사백, 우와, 이게 너무 조심해야 되겠네요.
사백육십. 예. 예.
이야, 사백육십 도.
예.
이야. 와, 장난 아니네.
예.
이 사백육십 제 <laughs> 알겠습니다. 와, 노력해 보겠습니다. 네. 엄청 꼼꼼하게 이렇게 펴 발라주고 계십니다. 그럼 이 방진제를 하고 솜을 하나 더 해서, 와,
음. 네. 이 보시면,
이제 합-, 아, 저렇게 발라주고 합체의 시간이. 혹시 영상에 얼굴 풀로 안 나오고 약간 옆모습 같은 거는 괜찮습니까? 아예 얼굴 나오지 말게 할까요?
어, 화, 화장을 안 했는데.
<laughs> 아, 그러면, 아, 그렇습니까?
화장하고 와야 되는데, 그러면?
아, 이번에는 그 화장 안 하셨으니까 최대한 제가 얼굴 빼는 걸로.
응. 응.
예. 한 번씩 이렇게 하다 보면 옆모습이 살짝살짝 나오실 때가 있거든요.
예.
예. 자, 꼼꼼하게 지금 다시 부착을 하고 계십니다. 지금까지 한 몇 번 이 작업을 해보셨죠?
아니, 뭐, 셀 수가 없죠.
아, 이게 그 방, 방진이라 합니까? 이거를?
방음, 방음.
방음 작업을 엄청 많이 해보셨는 것 같네.
예.
그래도 우리 또 보시는 분들 좀 대략적으로 좀 세아실 수 있게 한 몇, 몇 번 정도.
저, 에스엑스하고 다 통틀어서요?
아, 그렇죠. 예. 지금 차, 촬영하고 있는 모델은 쓰리입니다. 쓰리.
아, 예.
예.
쓰리, 쓰리. 한 몇십, 몇십 대?
예.
음.
쓰리 몇십 대, 몇십 대, 오십 대, 에스엑스는 한 몇 대 정도?
뭐, 한, 한 오십 대? 음, 음. 그, 부산에 있는 회원들은 거의 다 제가 했죠.
어, 그러면은 우리 회원이 지금 쓰리만 해, 아, 에스엑스만.
에스엑스 수가 얼마 안 되죠, 근데.
아, 한 열대 명 되실까요?
아, 더 되죠, 그거는.
아, 그러면은, 어, 그러면은 좀 약간 엠에스지 해서 한 백 분 정도 되겠네요, 그러면.
한 삼, 사십 대?
S, 에스엑스 쓰리까지 다 합쳐서.
아, 예.
와, 멋집니다. 그럼 이제 다음 목표는 또 이제 Y도 좀 준비를 하셔야 되겠네요. Y 모델들이 나올 거니까.
와, 예. 네.
이야, 대단합니다. 그래도 결국엔 좀 구조가 비슷비슷하니까 Y도 좀 수월하게 하지 않을까요?
네. 네.
아, 오케이. 아, 좋습니다. 아.
어떻게 그 아까처럼 좀 덜 쪼여진 채로 하시겠습니까? 아니면은 매매 쪼이겠습니까?
아, 이거, 아, 이거 기계로 하면 빠, 빠가나서 하고 손으로 해야 돼요, 손으로.
예. 예. 아, 소- 아, 그러면 살짝 걸쳐놓고, 아, 손으로.
예, 예. 음.
아, 역시, 아, 이게 한 백여 건의 이 진행 경험으로 빠가가 안 나게 하기 위해서, 예,
음. 빠가 잘라서.
맞아. 예. 또 차가 손상되니까 안 됩니다. 아, 꼼꼼하게. 예. 아, 손으로. 네. 소리가 좋아요.
소리가요?
끼릭끼릭, 끼릭끼릭.
음. 끼리, 끼리.
뭔가 좀 심장 쫄리는 느낌.
음.
원본을 먼저 덮고 그 위에 이제 한 번 더 보충으로. 아, 이것도 딱 그게 있네요. 딱 맞는 그, 예, 예.
네. 잘라놨어요, 제가. 음.
와, 자르는데도 일이겠는데요. 제낀다.
스팸입니다. 아, 정말 열심히 일하시는 스팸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. 근데 사기는 당하지 마시고, 예. 저처럼 어, 사기 당하면 안 됩니다. 아, 그럼 살짝 위에, 위에만 이렇게 딱 아구만 맞춰놔면 되는 거 하나 보네요.
네, 아니, 뭐 어떤 거요?
아, 위에 이렇게만, 위에만 이렇게. 아, 아, 어차피 밑에는 하는 데가 없네요, 그러면.
아, 네. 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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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예, 걸어놨기 때문에. 예.
어, 어. 잡아드릴까요?
아니, 아니요. 괜찮아요.
아, 그 작업을 하실 때 장갑을 안 끼셔도 괜찮습니까? 손이 혹시나.
아, 장갑을 째고자 할, 할 때는
아, 아, 아,
잘 안 돼서.
네. 어, 그래도 저 아까 저기 아가씨가 마음도 착한데 얼굴도 더 착하신 것 같아서 저런, 저런 여자친구분 있었으면 좋겠네.
음. 얼굴 착해요? 얼굴 착하면 못생겼단 말인데.
아, 아니, 아니, 그 참하다. 아, 얼굴이 참하다. <laughs> 이래. 어. 저런 여자친구 있었으면 좋겠네요.
음.
아, 이렇게 또 이제 거기 걸쳐지는 그 공간이 또 있네요.
응.
예. 이렇게 아무렇게나 막 하는 게 아니라, 아, 착착착 해가지고 순서가 있고, 아, 걸쳐지는 이렇게 공간이 다 있습니다.
응. 네.
와. 그래도 영 테슬라가 엉성하게 만든 건 아니네요. 자, 이제 덮어주시고, 와. 마지막에 꽂는. 이야, 이거는 이제 다 됐습니까?
네.
우와.
이건 좀 돼.
네, 마지막.
그죠? 어, 내가 조금만 이따 전화할게요, 뭐. 하고 있거든.
깔끔하게. 야, 이 드라이버가 이게 뭐라 해야 되노? 좀 구십 도로도 돼서 없어 편하겠네요.
네.
이야, 장난 아닙니다. 아, 끼우는 소리. 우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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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응,
아, 혹시나 한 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
응.
잘 선이 뽑아졌는지.
네, 네.
네?
네.
아, 네네. 아, 마, 마무리된 겁니까?
이 지금, 예, 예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일단 어, 보조석에 있는 그 방진, 아, 방음입니까?
방금, 예.
방음 어, 완료됐습니다. 네.
세상을 온통
매력 김수남.
하얗게 물들이고 싶다.